네, 재테크엔 끝이 없다. 알아야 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부동산 트렌드에 있어서 꼭 짚어봐야 할 사항들 알아보고요. 전략으로 이어가 보는 시간인데요. 자, 오늘의 키워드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오늘의 키워드입니다. 매도는 입주 전에, 매수는 마무리 전에 무슨 이야기일까요? 오늘은 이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신도시 옆 동네 슬기로운 매매 시점은 전략 한번 세워볼까요? 자, 신도시 하면 3기 신도시가 좀 화제인데, 3기 신도시가 발표가 되고 청약을 기다리는 분들, 전략을 세우시는 분들도 많으시지만 그 인근을 좀 공략해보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참 많습니다. 그렇다면 매매 시점은 어떻게 잡는 게 좋은 건지 오늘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살펴볼 게 있는데요. 신도시 입주 시 인근 지역 아파트 시세의 변화를 좀 보겠습니다. 그동안에는 이런 흐름으로 움직였다라는 결과인데 개발 초기에는 토지 보상금으로 주변 집값이 상승하는 흐름을 보였고요. 입주 시점이 되면 일시적인 공급 과잉으로 인해서 주변 집값이 좀 하락하는 흐름을 보이다가 입주가 좀 마무리되는 시점에는 다시 집값이 회복되는 흐름을 보인 게 그동안의 공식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걸 바탕으로 3기 신도시 주변 매매는 어떻게 전략을 좀 짜봐야 될까요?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본부장님, 기존에 이런 공식처럼 짜여진 신도시 주변의 집값들 흐름을 보면 정말 이럴까 싶은데 실제로 좀 예를 들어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실제로 이런 패턴을 보였나요?
판교 그쵸.
네.
이제 대부분의 이제 신도시들이 거의 비슷하게 어찌 보면 공식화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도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지역 중에 이제 판교랑 위례 이제 처음에 이제 공급 이제 얘기가 나와서 토지 보상 들어가는 그 시기의 시점을 살펴보면은 서울의 가격 상승에 대비해서 이제 그쪽 판교 같은 경우 그리고 위례 같은 경우는 상승폭이 좀 많이 컸어요.
네. 네.
왜 그러냐면 새롭게 바뀔 거라는 기대감들이 있고 뭔가 좀 뭐가 들어서네라는 것 때문에 이제 일반적인 평균 상승률보다 좀 높은 걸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위례 신도시가 또 이제 입주하는 그 시기, 입주를 이제 막 하면서 그때 시점에는 오히려 이제 물량들이 좀 많아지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서울 기준에 비하겠지만 이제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도 상승폭이 조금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게, 왜냐면 물량들이 많다 보니까 실제로 매수 대비해서 그러니까 좀 찾는 사람 대비해서 물량이 좀 많다 보니까 가격 상승폭을 좀 제한적으로 받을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입주가 끝나고 마무리되고 나서는 오히려 또 상승폭이 클 수밖에 없어요.
네.
왜냐하면 다 이제 그러니까 입주할 사람들 다 하고 나면은 이제 정작 또 찾을 사람들은 매물이 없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 이제 찾으려는 사람들이 늘고 그에 따라서 이제 호가라든가 가격 상승이 높여지는 게 일반적인 코스고, 비단 이제 판교나 위례뿐만이 아니고 대부분의 신도시들은 그 흐름으로 봤을 때는 비슷한 흐름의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뭐 이번에도 꼭 적용이 된다라고 장담할 수는 없지만 그동안의 흐름으로 보자면 이런 흐름으로 진행이 됐었고 얘들도 실제적으로 나온 데이터들도 그렇다라고 지금 설명을 해주셨는데 올해 3기 신도시 청약이 시작이 되는 만큼 그렇다면 그 주변 집값들, 주변 단지들 흐름은 어떨까, 또 어떤 전략을 세워봐야 될까 궁금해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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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신도시 조성이 되면서 좀 수혜를 받을 만한 지역이 있다면 어디를 보고 계십니까?
네. 일단은 그 지역을 떠나서 진행을 하고 있는 근처들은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좀 상승을 할 수밖에 없어요.
네.
왜냐면은 아무것도, 그러니까 그쪽 기준으로는 뭐가 없었는데 새롭게 생기니까 어쨌든 좋아지겠다라는 기대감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에 반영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무엇보다도 저는 이제 그거보다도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매매 시점이 이제 입주 전후로 이제 많이 나뉘는데, 그것뿐만이 아니고 그 이후에도 계속 꾸준히 가격이 상승할 수 있냐를 봐야 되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그 그러니까 입주 시기를 떠나서 현재 기준으로도 그 지역이 어느 정도 사람들의 수요가 좀 많고 조금 관심도가 높은지를 좀 체크를 해봐야 돼요.
네. 그렇죠.
그런 곳들이 이제 그 이후에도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그 자체의 가치가 높게 평가가 되기 때문에 꾸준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가격 상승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역을 굳이 꼽자면 제 개인적인 의견에는 그 얘기가 나온 그 3기 신도시들 중에서는 하남이나 과천 쪽이 그래도 다른 곳들보다는 조금 더 상승 여력이 좀 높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래서 개인적인 의견이시지만 하남 과천을 얘기를 해주셨으니까 그 주변 지역을 좀 더 살펴보시고 또 앞선 데이터처럼 3기 신도시가 조성이 되고 또 끝나는 그 즈음에 집값 상승률 이랬구나 좀 잘 살펴보시면서 전략을 세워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자, 일일이 알아보시고 공부 많이 하시겠지만 또 전문가 의견을 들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1대1 상담 받아보실 수 있지요.
네, 방금도 지금 생방송 지금 하기 바로 전에 또 상담을 하고 왔어요.
네. 아, 네.
그분들 같은 경우는 2년 동안 지켜봤대요. 그러니까 기존에 아파트 하나 있었는데 그때 이제 정부가 좀 뭐가 뭐 계속 규제를 하고 안정되니까는 걱정하지 말라는 거 믿고 이렇게 했는데 이상하게 더 오르더래요.
지속적으로 나왔죠. 네. 네.
그러다가 더 늦어지면 안 되겠다, 뭔가를 해야 되는데 방법은 모르겠고 걱정도 많이 된다고 하셨는데, 그런 분들처럼 일반적으로는 좀 그러니까 투자라는 거에 경험도 많지가 않을 뿐더러 내가 사면 떨어지고 <laughs> 내가 팔면 오른다라는 사람들 유독 많이 볼 수가 있는데, 그런 분들을 포함해서 이제 부동산 앞으로 향후에 부동산이 어떻게 흘러갈지를 포함해서 금액대별로 그에 맞게 어느 지역으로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투자 관련해서 세부적으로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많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네. 네. 자, 거주하면서 내가 사는 집의 가치가 좀 높아졌으면 좋겠다라고 희망하는 분들 참 많으신데요. 부동산 전망과 금액에 맞는 소액 투자 방법 함께 알아보는 시간 준비하고 있습니다. 1대1 무료 상담이고요. 02-6676-0200으로 문의해 주시고 신청해 주시면 자세한 상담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저희 방송 중에도 상담 도와드리고 있어요. 계속해서 전화 주시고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4인 4색 부동산 상담 노트로 이어가 보겠습니다.